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별일이 없기 때문에 통조림 스테이지, 이것도 몇 개 안 남았네요가 아니라 굉장히 많이 남았는걸? 어쨌든 어, 광란의 거신강림, 음, 여긴 뭘로 깨볼까요? 어, 일단 안 쓰는 애들 위주로 좀 넣어볼까요? 이런 애들은 가끔 쓰잖아. 뭔가 활용도가 있는 애들 말고 활용도가 없다고 알려진 애들, 고양이 에몽 같은 애. <clears throat> 의사 양반도 어디서 쓰자 한번. 라만사도 한번 쓰고, 소서리스 쓰고, 궁수자리, 마검사도 꿀인 대판이 있고, 로데오 사이클론 잘 잡고, 잡기단을 저는 쏠쏠하게 썼었는데 어떤 판에서 안 쓰는 것 같죠? 고양이 로봇, 어, 그냥 스펙이 애매해서 안 쓰죠. 이거는 뭐 갓캐들이고, 대마왕 고양이도 쏠쏠하게 활약하는 판들이 있고, 이건 갓캐들이고, 플라멩고 고양이는 안 쓰긴 하는데 빨간 적판이 아니라서 그래도 넣어주자. 음, 나머지는 가챠 캐릭이 아니니까 넘어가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다 갓캐 갓캐 갓 갓 갓 갓. 이거 빨간 적이면은 모르겠는데 갓. 열애가 쓰려면 쓸 수 있는데 뜬 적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대항이 너무 많아서 안 쓰죠. 레벨도 삼십이라는 게 안 쓴다는 걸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해주고 있지만 일단 넘어가 보고, 무희 가끔 쓸 때가 있었고, 딜리버리 갓, 콤비 갓, 클래식도 나름 쓸만한데 안 쓰죠. 근데 쓰려면 쓰는데 이렇게 넣으면 되나? <clears throat> 끝이야? 메달리스트 나름 가시고, 음, 나머지는 다 가챠 캐리니까 아래는 소외된 레어 삼 인방, 위에는 슈퍼 레어 삼 인방 이렇게 딱 하면은 대충 맞을 것 같은데 고기가 없어서 썰려 나갈 것 같은 예감이 팍팍 듭니다. 썰려 나가면 그때 생각하... 잠깐, 이거 뭐야? 너 왜 여기 껴있어? <clears throat> 다른 친구가 저 자리를 채워줘야겠는데요? 뭔가 사실 막아줄 애가 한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자, 고양이 골드빌더. 자, 고기 하나 넣었다, 예의상. 어? 나 방금 뭐 뺐어? 이상한 거 뺐잖아. 정신 안 차리나? 음, 욕조를 왜 뺐어? 자, 이제 가격 순서대로 sorting을 해보면 대충 이렇게 되는군요. <clears throat> 딱 털리기 좋은 아주 관상이 좋습니다. 가보죠. 캐논포 말고 천둥포로 가자.
<coughs> 꺼고. 음, 정확히 소외된 애들이 한 다섯 마리 정도 있다는 것은 우연일까요? 아, 돈 따, 따블로 벌 찬스다. 이건 엄청난 찬스 아닌가? 얘네 돈도 많이 줄 것 같은데? 검은 적에 강한 친구라던가 뭐 그런 친구 여기 있다. 검은 적에 강한 로보트. 야, 전 정말 오랜만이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잘 버티는뎁쇼? 아주 잘 버텨요. 딜이 좀 있어야겠구만. 야, 딜러들 나와. <clears throat> 딜러 손질하지 마시고요. 돈을 더블로 벌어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돈이 꽤나 많이 남는데요? 검은 고릴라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오백 원짜리 이런 애들이 막 팍팍 뽑혀나가는데도 돈 만렙 찍고 돈이 있단, 남은 돈이 있다는 건 <clears throat> 예상 밖의 떼부자군요. 이게 이 고양이 에몽이 은근 쓰레기 취급을 받고 있지만 <clears throat> 그냥 가끔 로또 터지는 거 생각하고 집어넣으면은 돈값을 하지 않을까요? 잡몹 꽤나 있는 판에서는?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미 우리는 너무 강해져 버렸는걸? 그냥 레벨빨로 패 죽일 듯. 누가 뭐 하는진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냥 패 죽일 것 같아요. 야, 파동이나 시원하게 한번 쏴봐라. 너에게 희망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다. 시원하게 쐈는데 안 죽어. <clears throat> 레벨이 너무 높구나. 잉여들이 이렇게 셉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돈을 많이 주는 판이라서 돈이 없어서 헥헥대면 모르겠는데. 친구들 다 어디 갔니? 친구 따위 남은 거 없고요. 어이구, 시원하게 잘 터트리는구만. 한 네다섯 번 연속으로 터지기 전에는 밀리기가 좀 힘들 것 같죠? 어우, 네다섯 번이 아니라 한 세 번만 연속으로 터져도 꽤나 밀리겠는걸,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. 누가 눈에 띄나 이 와중에. 역시 눈에 띄는 거는 이 발바닥. 역시 이펙트가 화려해야 돼. 실력이 안 되면은, <clears throat> 스펙이 안 되면은 이펙트로 사로잡아야죠. 일단 에몽이가 쿨이 나름 빠르고 몸이 잘 버텨가지고 고기로 쓰기 충분하네요. 돈 많은 판이면.
음, 파동 터지면 싹 죽고 남는 애들이 이 정도? 얘 탱고 치는 애가 나름 스펙이 괜찮, 준수한가? 살아남은 애가 얘였죠? 나머지는 뭐 다 죽었는데. 자, 요걸 멈춰 놓으면은 돈을 많이 벌 거예요. 음, 에몽이 의외로 가케인 것 같은데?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임계점을 뚫으면은? 음, 물론 임계점을 뚫은 다음엔 또 필요가 없다는 놀라운 문제가 있긴 한데, 실전에서 잡몹이 좀 많다, 돈을 두 배로 벌어야겠다, 이런 판에서 약간 로또 긁는 셈 치고 뽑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그 잡몹이 되게 많이 나오지도 않는데 돈이 전혀 부족하지가 않아. 가끔 두 배씩 터지는 게 쏠쏠하게 입금이 되는 게 아닐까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음, 정확하지 않을 확률 매우 높고요. 그냥 쿨이 길어가지고 돈이 남는 거겠지? <clears throat> 어? 돈 다 썼어. 그럼 여기서 다시 에몽이의 활약을 볼까요? 돈을 두 배로 벌어오는지? 방금 고릴라 죽었는데 돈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왔어. 에몽이의 활약이 아니었을까요? <clears throat> 음, 잉여들이라 그런지 딜이 좀 부족한가? 얘 창가 고양이는 딜은 겁나게 셀 텐데. 물론 선딜이 길어가지고 못 때릴 수도 있고요, 한 대도. 음, 얘가 생각보다 길죠? 거신이 보기보다 훨씬 팔이 길어. 창가의 고양이는 이제 퇴출해야겠네. 몸으로 버티지도 못하고 때리지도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퇴출시켜주셨고, 돈도 별로 없는 데다. 그러면 이 축전지는 좀, 축전지가 아니죠. 이 오르골인가? 뭐지? 걔는 좀 하나 봅시다. 때릴 수 있나 봅시다. 어, 얘는 때리는구만. <clears throat> 그래, 하나만 퇴출해도 돈이 많이 남는다. 그리고 에몽이가 로또만 터트려주면은 돈 걱정은 안 해도 될 듯. 얘가 트롤이었구만, 이 와중에. 창가의 고양이가 그 와중에 트롤이었어요. 한 대도 못 때리면서 돈만 많이 먹고 쿨은 나름 빠르고. 그럼 고기방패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팔백 원짜리 고기방패? 필요할 수도 있잖아, 팔백 원짜리 고기방패.
아, 딜이, 부-, 딜이 좀 약하군요. <clears throat> 잉여들이라 그런지 얘네들 레벨이 상당히 높아서 되게 손쉽게 무찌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돈이 없네? 설마 지는 거야? 야, 돈 벌어. 응, 돈 갑자기 벌렸고요. 어디서 벌어왔는지. 돈 벌어, 돈 벌어. 고양이 에몽이 돈을 엄청 벌고 있었나봐요. 나는 잘 의식을 못하고 있었는데, 음? 돈이 갑자기 부족해졌다가 갑자기 많아졌다 그러는 거 보니까 사실 얘네 잡아가지고 돈이 만 원, 육천 원 이렇게 유지될 것 같지 않거든요. 끼케야 한 삼천 원 주겠지. 근데 더블로 버는 케이스들이 좀 있다 보니까 돈이 많이 이렇게 풍족하게 남았던 것 같아요. 아, 별로 안 생겨야지 정상이죠. 천 원밖에 안 생기네, 검은 놈 잡아봤자. 하지만 에몽이가 패서 죽으면은 갑자기 돈이 더블로 들어오면서 살림살이가 나아지는 그런 놀라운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괜찮은데? 그냥 버리는 셈 치고 고기방패 비스무리하게, 물론 딜을 할 수 있다면 말이죠. 딜을 아예 못하는 환경이면 의미 없고, 잡몹이 좀 있고 딜을 할 수 있는 환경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? 근데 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빡세게 하고 있죠? 이제 죽일 때가 된 것 같은데. 대포가 천둥포 해가지고 얘 성 두들기기 시작하면 못 밀거든요? 근데 나름 황벨인데? 응? 밸런스가 잘 맞아? 어, 천 원밖에 안 남았어. 라고 상-, 말하는 순간 죽여버렸고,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? 이것도 두 배로 터뜨렸나? 자, 일 등 공신은 역시 에몽이다. 이거 나, 이 중에서 갓캔데? 요 천수관음은 쿨이 좀 너무 길고요. 값도 비싸고, 그 다음에 얘 축음기가 좀 괜찮은 것 같고, 아, 이 로봇이 뭐 그냥 얘네들 사이에서는 가격 대비 스펙이 좋은 것 같은데 얘네들이 가격 대비 스펙이 안 좋은 애들이니까 다 그렇게 비교하면 안 될 것 같고, 왜 막 본능까지 깨우고 쓰려고 작정하면은 꽤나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돈 때문에 힘든 판이 만든, 많은데 그걸 두 배로 먹는다고 생각해봐. 어, 나름 포장을 해봤고요. 믿진 마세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